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매일 노력하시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파트너 천만 유튜버 건강지킴이입니다. 저는 매일 약국에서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살피며 가장 적합한 약과 영양제를 추천해드리는 약사의 전문적인 시선과 무릎 통증과 허리 불편함 같은 관절 문제를 세심하게 진료하는 정형외과 의사의 경험, 그리고 쇠약해진 근육에 활력을 불어넣는 물리치료사의 따뜻한 마음을 모두 담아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식탁 위 작은 습관이 곧 남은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오늘도 아주 중요하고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건강 비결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건강에 대해 부쩍 신중해집니다. 몸에 좋다는 음식이라면 아무리 귀하고 비싸도 마다하지 않고 챙겨 드시지요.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 칼슘이 많은 두유나 유제품을 드시고 원기 회복을 위해 귀한 보양식도 찾아 드십니다. 이렇게 무엇을 먹어야 할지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고민하고 실천하시지만 안타깝게도 어떻게 함께 먹어야 하는지, 즉 음식의 궁합에 대해서는 의외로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강철 같았던 소화기관이 이제는 작은 충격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영양소 흡수율도 현저히 떨어지는 것이 우리 노년층의 현실입니다. 때문에 음식 간의 상호작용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젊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커지게 됩니다. 음식의 궁합이 좋으면 상생의 시너지 효과를 내어 몸에 보약이 되지만 그 조합이 최악인 음식들은 만나기만 하면 서로의 장점을 깎아내리는 것을 넘어 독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뼈 건강을 위해 열심히 드신 칼슘이 어떤 특정한 성분을 만나 흡수가 차단되거나 혹은 위장에서 단단한 덩어리를 만들어 소화불량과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제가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고 상담해 오면서 발견한 사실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건강을 생각해서 선택한 두 음식이 서로 최악의 앙숙 관계인 경우가 매우 흔하다는 것입니다. 늘 먹던 익숙한 조합이기에 전혀 의심하지 않고 드시다가 만성적인 위장 문제나 관절, 염증 같은 알 수 없는 통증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바로 이 조용한 식탁 위의 적들을 우리가 반드시 가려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엄선한 내용은 우리 어르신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흔하게 접하고 자주 드시는 음식 조합 중에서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궁합 열 가지입니다. 단순히 소화가 안 되는 정도를 넘어 여러분이 드시는 고혈압 약, 당뇨약 혹은 관절염 약의 흡수를 방해하거나 노화로 약해진 뼈와 관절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조합들을 집중적으로 다룰 것입니다. 이 열 가지만 정확히 알고 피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식탁 위에서 보약을 드시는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약사로서의 정확한 성분 분석 지식과 의사로서의 인체 반응 이해를 바탕으로 왜 이 조합이 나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 궁합으로 바꿔 먹을 수 있는지까지 아주 친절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삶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조용히 건강을 해치고 있는 첫 번째 앙숙 조합부터 만나보실까요? 이 내용은 우리 어르신들의 튼튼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정보입니다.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피하셔도 여러분의 소화기와 관절 건강을 크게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앙숙조합 시금치와 두부. 우리 어머님들 뼈 건강 생각해서 시금치 나물 반찬에 두부조림 자주 드시지요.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서 훌륭한 식품이지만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그 칼슘을 고스란히 버리게 됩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수산은 체내에서 칼슘과 만나면 마치 시멘트처럼 뭉쳐서 수산칼슘이라는 단단한 물질로 변합니다. 이 수산칼슘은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덩어리가 커져서 신장이나 요로에 쌓이게 되면 돌멩이 같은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지기 쉬운 노년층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귀한 칼슘마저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리기 때문에 뼈를 튼튼하게 하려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것이지요. 두부의 칼슘을 온전히 흡수하고 싶다면 시금치를 드실 때는 반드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수산 성분을 제거한 후에 따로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앙숙 조합 커피와 칼슘 및 철분 영양제.
제가 약국에서 영양제 상담을 할 때마다 수백 번씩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바로 아침 식사 후 영양제를 드실 때 습관적으로 커피와 함께 드시는 분들입니다. 커피 속에 들어있는 탄닌과 카페인 성분이 바로 문제의 주범입니다. 칼슘과 철분은 우리 노년층에게 가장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칼슘은 뼈를 지탱하고 철분은 기력을 유지하고 빈혈을 막아주지요. 하지만 커피 속 탄닌과 카페인이 이 칼슘과 철분과 결합하여 흡수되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방해합니다. 흡수가 되지 않은 영양제는 그냥 소변으로 배출되거나 위장에 자극만 주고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리 비싼 영양제를 드셔도 흡수율이 영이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따라서 영양제, 특히 칼슘, 철분제를 드실 때는 반드시 깨끗한 물과 함께 드시고 커피는 최소한 약이나 영양제를 드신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물이 바로 최고의 보조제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앙숙 조합 장어와 복숭아. 여름철 보양식의 왕 장어. 장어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기력 회복과 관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장어는 지방 함량이 매우 높은 음식입니다. 문제는 식사 후 상큼한 입가심을 위해 드시는 복숭아에 있습니다. 복숭아에는 소화를 돕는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것이 기름진 장어와 만나면 장의 연동 운동을 급격하게 촉진시킵니다. 이미 지방 소화를 위해 분주하게 일하고 있는 위와 장에 갑작스러운 자극이 가해지면 흡수되지 않은 장어 지방과 복숭아의 유기산이 합쳐져 심한 설사나 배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귀한 장어를 드시고 오히려 탈이 나면 속상하지요. 특히 소화기관이 약해진 어르신들은 장어 드신 날에는 복숭아를 후식으로 드시는 것을 반드시 피하시고 소화가 잘 되는 매실차나 생강차로 마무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앙숙 조합 토마토와 설탕. 토마토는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랗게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리코펜 성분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지요. 그런데 토마토를 드실 때 밍밍하다며 설탕을 잔뜩 뿌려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설탕을 뿌리면 맛은 좋아질지 모르지만 토마토의 가장 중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비 일이 설탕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모두 소모되거나 파괴되어 버립니다.
또한 설탕을 많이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이는 당뇨 위험이 있는 어르신들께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토마토의 영양을 백 퍼센트 흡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설탕 대신 기름에 살짝 익혀 드시는 것입니다. 올리브유와 함께 익혀 드시면 리코펜 성분의 흡수율이 무려 다섯 배까지 높아지니 이제부터는 설탕 대신 올리브유를 살짝 곁들이세요. 다섯 번째 앙숙 조합 맥주와 땅콩. 시원한 맥주 한 잔에 고소한 땅콩 안주, 참 맛있는 조합이지요. 하지만 이 조합은 우리 어르신들의 간과 관절에 아주 무거운 짐을 지웁니다. 땅콩은 고지방 식품이고 맥주에는 통풍을 유발하는 퓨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간은 알코올을 해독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는데 이때 지방이 많은 땅콩까지 처리해야 하니 과부하가 걸립니다. 게다가 맥주의 퓨린 성분은 체내에서 요산을 만들고 이 요산이 관절에 쌓여 염증을 유발하는 통풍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을 앓고 계시거나 무릎 통증이 잦으신 분들은 이 맥주와 땅콩 조합은 반드시 멀리하셔야 합니다. 치맥닭고기와 맥주 역시 지방 함량이 높아 비슷한 위험을 초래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관절을 위해서는 이 조합을 피하시고 맥주 대신 물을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앙숙 조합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무심코 지나쳤던 식습관 속에 숨어있던 건강의 적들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어지는 전 파트에서는 나머지 다섯 가지 조합을 집중적으로 다루며 특히 만성질환 약물 복용 시 주의해야 할 궁합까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쉬셨다가 다음 내용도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남은 다섯 가지 최악의 음식 궁합을 살펴보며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 복용하시는 약물의 효과까지 떨어뜨릴 수 있는 조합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일상 속에서 무심코 저지를 수 있는 실수이므로 더욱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여섯 번째 앙숙 조합 홍차와 꿀. 오후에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여유를 즐기시는 어머님, 아버님들이 많으시죠. 홍차에 설탕 대신 건강에 좋은 꿀을 넣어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꿀은 천연효소가 풍부하여 면역력 증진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식품이지만 홍차의 뜨거운 온도와 카페인 성분은 이 꿀의 귀한 효능을 무력화시킵니다. 꿀 속의 효소는 열에 매우 약해서 뜨거운 홍차를 만나면 그 효소 활성이 급격히 떨어져 버립니다.
또한 홍차에 들어있는 카페인과 꿀의 영양소가 체내에서 결합하며 소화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꿀에 좋은 영양을 그대로 살려서 섭취하시려면 홍차에 넣기보다는 홍차를 다 마신 후 미지근한 물 한 잔에 꿀을 타서 따로 드시거나 빵이나 떡에 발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꿀의 건강함을 온전히 섭취하는 방법, 이제부터 꼭 실천해 주세요. 일곱 번째, 앙숙 조합 감과계 혹은 술. 가을이 되면 단맛이 가득한 감이나 홍시를 즐겨 드시지요. 감은 비타민이 풍부하지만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바로 문제입니다. 이 탄닌 성분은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성질이 매우 강한데요. 특히 해산물 중 게의 단백질이나 알코올 성분인 술과 만나면 위장에서 소화가 안 되는 단단한 덩어리, 즉 위석을 만들기 쉽습니다. 노년층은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소화 능력이 약해진 상태이므로 이런 덩어리가 생기면 복통, 소화불량은 물론 심한 경우에는 위장 폐쇄까지 유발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감은 식사 직후보다는 식사 후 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 드시는 것이 안전하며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단백질이 풍부한 해산물과 함께 드시는 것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앙숙 조합 미역국과 파. 생일이나 중요한 날에 미역국을 끓여 드시지요. 미역은 요오드와 칼슘이 풍부하여 출산 후 산모나 뼈 건강을 챙기는 우리 어르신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품입니다. 그런데 미역국을 끓일 때 감칠맛을 더한다고 파를 넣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미역에는 칼슘 흡수를 돕는 중요한 성분이 있는데 파에는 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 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파의 강한 향과 점액질 성분이 미역 고유의 맛과 영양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미역국을 끓이실 때는 파를 넣지 마시고 대신 마늘이나 참기름 혹은 들기름 정도로만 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좋은 궁합은 미역국에 소고기를 넣어 드시는 것인데 이는 미역에 부족한 단백질과 철분을 보충해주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앙숙 조합 햄버거와 탄산음료. 손주들과 외식하거나 바쁜 날 식사 대용으로 햄버거와 콜라 같은 탄산음료 조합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고열량 음식을 넘어 노년층의 건강을 가장 빠르게 무너뜨리는 조합 중 하나입니다. 햄버거는 포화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높고 탄산음료는 액상과당이 주성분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위와 장은 소화에 과부하가 걸리고 혈당은 마치 폭주기관차처럼 급격히 치솟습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 약을 복용하시는 어르신들께 이 급격한 혈당 상승은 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의 인산 성분은 뼈 속의 칼슘을 빼앗아 가기까지 합니다. 뼈와 관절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햄버거를 드실 때는 반드시 물이나 블랙커피 시럽 없는와 함께 드시고 탄산음료는 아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 번째 앙숙조합 치즈와 콩 제품 두유나 콩가루. 우유 소화가 어려우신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 치즈와 두유를 함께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치즈는 칼슘과 단백질의 보고이지만 콩 제품에 함유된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치즈의 칼슘과 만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피트산은 칼슘과 결합하여 칼슘의 체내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물론 콩을 충분히 익히거나 발효시키면 피트산의 작용이 줄어들지만 시중의 두유나 콩가루 제품 중에는 피트산 성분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칼슘 보충을 목표로 하신다면 치즈와 두유를 드실 때는 약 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또한 두유 대신 칼슘 흡수율을 높여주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을 곁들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우리 식탁 위에서 은밀하게 건강을 해치고 있는 최악의 음식 궁합 열 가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 열 가지 조합을 피하는 것은 복잡한 운동이나 고가의 영양제보다 훨씬 더 쉽고 효과적인 건강관리법입니다. 특히 평소에 만성질환 약을 드시거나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은 오늘 알려드린 조합들을 꼭 기억하시고 식습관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결 파트에서는 오늘 내용을 쉽게 정리하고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식습관 개선 방법을 최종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존경하는 건강지킴이 시청자 여러분, 최악의 음식 궁합 열 가지를 모두 살펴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기, 승, 전의 과정을 거쳐 이 모든 정보를 여러분의 일상 속 실천으로 연결하는 결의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저는 약사이자 의사, 물리치료사로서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 마지막 정리와 실천 방안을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늘 배운 것은 단순히 맛있는 조합, 맛없는 조합을 가리는 수준을 넘어 나이가 들수록 변화하는 내 몸에 맞는 현명한 식사법입니다.
노년층의 건강은 소화력, 영양소 흡수율, 만성질환, 약물 복용 여부라는 세 가지 중요한 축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오늘 다룬 열 가지 앙숙 조합은 이 세 가지 축 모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와 두부 조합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신장에 부담을 주었으며, 커피와 영양제 조합은 고가의 약 성분을 무용지물로 만들었습니다. 햄버거와 탄산음료 조합은 혈관 건강을 급격히 위협했지요. 이처럼 작은 식습관 하나가 우리의 남은 건강을 크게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주세요. 실천하는 건강지킴이 세 가지 현명한 식탁 관리법. 이제 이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당장 내일부터 실천하실 수 있는 세 가지 현명한 식탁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와 가장 쉽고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천 시간차를 두어라. 약물 및 영양소 흡수율 높이기. 가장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영양제와 특정 음료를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특히 커피, 홍차, 그리고 일부 과일 주스에 들어있는 탄닌이나 산성분은 칼슘, 철분, 그리고 고혈압 약이나 갑상선 약 같은 중요한 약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천 방안 약이나 영양제를 드실 때는 반드시 맹물과 함께 드십시오. 그리고 커피, 녹차, 홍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약 복용 후 최소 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두 시간의 간격만으로도 약물의 효과를 온전히 흡수하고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천 익힘으로 독성을 중화하라. 소화 부담 줄이기. 시금치와 두부처럼 서로 앙숙인 성분들은 대부분 수산이나 피트산처럼 식물성 독소에 가까운 물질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가열하면 그 독성이 크게 약해지거나 사라집니다. 실천 방안 시금치나 토마토처럼 생으로 먹을 수 있지만 영양소 흡수에 방해가 되는 식품은 살짝 데치거나 시금치, 기름에 익혀서 토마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익히는 과정은 소화기관이 약한 어르신들에게 음식물의 소화 부담까지 덜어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줍니다. 두부와 콩 제품 역시 충분히 익혀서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실천 단백질 짝꿍을 현명하게 선택하라. 관절 및 기력 보강. 노년층은 근육과 뼈 건강을 위해 단백질 섭취가 필수인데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장어, 게 등을 잘못된 짝꿍과 먹으면 오히려 탈이 납니다.
실천 방안. 기름진 단백질 음식 장어를 드셨다면 복숭아처럼 소화를 촉진하는 산이 많은 후식보다는 소화를 돕는 매실차나 생강차로 마무리하세요. 또한 미역국을 끓일 때처럼 칼슘을 온전히 흡수해야 할 때는 미역에 좋은 짝꿍인 소고기나 달걀을 활용하시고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파는 과감하게 제외하는 지혜를 발휘해 주세요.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음식 궁합을 피하고 이 세 가지 현명한 식탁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식탁은 매일 보약을 차리는 자리로 바뀔 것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관절 통증을 줄이고 약물의 효과를 높이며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사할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약사이자 의사, 그리고 여러분의 곁을 지키는 물리치료사로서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식탁에 평화와 건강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꼼꼼히 살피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저 건강지킴이가 항상 곁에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